백삼십육 번의 한민국 환자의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한민국 환자는 삼월 팔 일 날 내원을 했고요. 양치질 할 때 시려요 라고 호소를 하셨습니다. 삼월 팔 일 날 사십삼 번에서부터 삼십사 번까지 우리가 스탠다드 촬영을 한 거죠. 디지털 필름을 이용해서 엑스레이 세 장을 통해서 진단이 되어졌고요. 자, 이러한 진단의 결과는 케이 공오 점 삼공이라고 하는 만성 단순 치주염으로 진단이 되어졌습니다. 그래서 당일날 동일 부분에 대해서 스케일링을 지금 진행을 한 거죠. 뭐 간단한 케이스기는 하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요할 점은 어, 치아가 하나 더 느는 거죠. 상하, 하악의 전치부인데 사 번이 들어간 삼십사 번을 포함한 전치부 치석 제거인데요. 자, 우리가 삼분의 일 학당 백 퍼센트를 주지만 인접한 한두 개 치아는 어, 한 부위에 그 포함된 가격으로 본다라고 하는 어, 전제 조건 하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삼월 팔 일 날 선택을 하시고요. 사십삼 번에서부터 삼십사 번까지 치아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스케일링인 거죠. 치석 제거를 진행하시면 될 건데 지금 마찬가지로 사 번이 포함되어져 있지만 인접한 치아로 보고 그냥 동일 부위 삼분의 하악의 전치부 삼분의 일악에 포함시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추, 어, 추가해야 될 부분은 스탠다드 촬영인 거죠. 그래서 치근단 촬영을 우리가 세 매를 촬영을 했는데요. 필름이 없기 때문에 필름을 삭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스케일링에 의한 내지는 어, hand scaler나 ultrasonic scaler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엑스레이 세 장 찍었고요. 그 다음에 만성 단순 치주염으로 진단이 되어진 한민국 환자의 이제 총 진료비가 어, 산출이 되어졌습니다.